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공유할 템플릿은 저 같은 빵에 살고 빵에 죽는 빵순이 빵돌이들을 위한 노션 빵지도예요. 지극히 주관적인 기준으로 선택한 서울 빵집 모음들이고 내돈내산 후기들로 채운, 저는 개인적으로 식빵, 치아바타 이런 친구들을 가장 좋아하고요. 밥보다 빵이 더 좋은 빵 중독자예요. 평소에 아이폰 메모장에다가 동네별로 베이커리나 맛있는 디저트들을 파는 카페를 메모해두는데 어, 여기저기 흩어져 있다 보니까 필요할 때 찾기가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필요할 때 빵집 위치나 이런 게 생각이 안 날 때가 좀 많아서 어떻게 한눈에 볼 수 있는 방법을 찾다가 노션으로 되돌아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만들어 본 건 노션 빵 지도이자 노션 빵 로드맵인데 서울 빵집들을 위주로 만들어 봤어요. 그리고 사용법 설명에 앞서서 노션 빵 지도 템플릿을 원하시는 분들은 더보기란에 링크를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이 영상과 템플릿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노션 빵 지도는 서울을 대상으로 만들었고요. 사진은 핀터레스트에서 갖고 왔습니다. 노션 빵 지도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서울 베이커리 카페라는 항목인데요. 이 항목은 총 다섯 가지 주제로 필터링해서 확인을 할 수 있어요. By place, total, by menu, 내돈내산 리뷰 보기, 그리고 추천 리스트인데요. By place에서는 동네별 베이커리를 확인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신사 압구정 가로수길에 유명한 베이커리들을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요. 합정 망원, 홍대 연남, 이태원 한남, 강남 등 각 동네별로 유명한 빵집을 한눈에 체크할 수 있어요. 두 번째, 토탈 항목에서는 전체 빵집을 한 번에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 대한 설명은 다른 view들을 먼저 설명한 다음에 돌아오겠습니다. 그리고 by menu 항목에서는 각 메뉴별로 유명한 맛있는 베이커리들을 찾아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크로와상이 먹고 싶다. 그러면 크로와상 태그를 찾고 그 아래에 있는 추천 베이커리 항목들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있죠? 여기서 선택해서 가시면 돼요. 내돈내산 리뷰 view를 한번 볼게요. 이거는 갤러리 view인데요. 제가 지금까지 가본 베이커리 중에서 사진 후기 찍은 곳은 사진을 이렇게 추가해놓고 사진 없는 곳은 이렇게 한 줄 평을 써놨어요. 정말 내돈내산 월급을 털어넣은 후기들입니다. 새들러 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포비 베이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나름 상세하게 적어놨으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다섯 번째인 추천 리스트는 재방문 의사가 있는 베이커리들을 필터링해둔 곳인데요. 어, 재방문 의사 column에 토탈에 다시 잠깐 보시면 토탈의 재방문 의사 column에 당근이죠 라고 돼 있는 베이커리들만 이 추천 리스트에서 필터링 되어서 보이는 거예요. 이 기준은 정말 이백 퍼센트 제 의견만 반영한 selection임을 감안하고 보셔야 합니다.
전혀 객관적이지 않은 추천 리스트예요. 그리고 다시 메인 화면 토틀로 돌아와 보시면 여기 토틀에서는 베이커리별 방문 여부, 장소, 가격대, 재방문 의사, 지하철 노선, 그리고 메뉴를 추가할 수 있어요. 다시 확인해보니까 가격대 비싸요 태그가 굉장히 많네요. 음, 지금은 제가 이렇게 적어놓고 추가해 놓았지만 템플릿을 복사해 가셔서 이제 여러분들이 각자 또 후기나 이렇게 방문 여부를 체크하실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어느 정도 변동의 여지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윗줄에 보시면 제가 빵지순례 추천 코스라고 해서 가로수길이랑 홍대 쪽에 빵집 추천 리스트들을 작성해놨는데 가로수길부터 한번 보시면 가볼 만한 베이커리들 및 디저트 추천 한 다음에 빵집별 추천 메뉴 그리고 추천 메뉴별 가격을 같이 적어놨어요. 이것 역시 굉장히 주관적인 기준에 따라 선정한 리스트니까 편파적인 선정임을 감안해 주신 다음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영상보다 읽기 설명을 선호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사용 가이드를 이렇게 토글로 깔끔하게 정리해놨으니까 템플릿 사용하실 때 혹시 필요하시면 여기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노션 빵 지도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고요. 우리 모두 행복한 빵 라이프 되길 바랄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